안녕하십니까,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토지 보여드리러 나왔어요. 어, 제주도 시내권에 있는 토지고요. 어, 제주시 신제주 노형동에 있는 토지입니다. 노형동은 어, 제주도청이 있는 신제주에 있는 이제 동네인데요. 어, 제주도에서는 강남으로 불리는 동네입니다. 땅값이 아주 비싸고 어, 그리고 제주도민들도 제주도민이 아닌 분들도 아주 선호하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어, 제주도에서 어떤 가장 중심이 되는 상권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토지는 이 노형동 약간 옆에 있는 이제 시외권으로 빠지는 동네 쪽에 있는 토지를 보여드리려고 왔는데요. 어, 노형동 시내권, 그러니까 중심부에 있는 토지들은 평당 일억에서 일억 오천만 원도 호가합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토지는 그런 토지들과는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가격 매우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거의 급매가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지금 토지 안쪽에 나와 있고요. 어, 토지는 옆에 토지랑 비교해보고 뒤에 토지랑 비교해보면 높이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도로하고 접해 있는 쪽은 도로와 높이가 같기 때문에 차량 통행도 물론 가능하고요. 입구 쪽에 차량이 세워져 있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옆 토지 보여드리고 있고요. 옆 토지 옆으로 보면 이렇게 뭐 오름이라던가 날씨가 좋진 않지만 저기 한라산까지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건축하실 때는 남향으로 한라산이 잘 보이는 집도 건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토지 안쪽에서 이제 안쪽 이제 입구 쪽으로 걸어 나가면서 어떻게 개요를 좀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토지 현황을 보시면 일부는 이렇게 경작 중이고요. 일부는 어 뭐 어떤 주차장이라던가 일반 공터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큰 특징이라고 하면 이제 시내권에 있는 토지이고 건축이 가능한데 현재 지금 경작 중인 토지다. 그리고 토지 내에 이렇게 묘지가 한 개 있습니다. 묘지 기, 한 기수가 있는데 이게 어, 봉분은 하나밖에 없고요. 어, 이게 지적도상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삼십팔 평 정도가 되는데 이, 이제 이 묘지가 이 토지하고 비교해 봤을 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높이 차이가 있어요. 약 한 이 미터까지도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그런데 다행인 것은 이 묘지의 주인이 이 토지 주인분하고 지인분이시기 때문에 만약에 매매가 될 때는 이장도 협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건축이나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 어, 이제 토, 토지 개요 설명 드려볼게요. 사백이십팔 평의 어, 시내권에서는 좀 대형 토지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아까 보셨던 삼십팔 평 정도의 묘지가 안에 있습니다. 묘지는 다른 사람의 토지고 이장이 가능합니다. 기반시설 모두 있습니다. 어, 수도 같은 경우에는 상수도 관이 이백 밀리미터짜리 관이 토지 앞에 있고요. 그리고 하수, 어, 오수관도 이백 밀리미터짜리가 이제 토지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도하고 오수관이 다 접해 있는 토지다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목상 과수원이고요. 어, 농지라서 현재는 이렇게 경작 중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평탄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어, 토지하고 이제 도로가 이렇게 접한 모습을 보면 높이가 같기 때문에, 어, 토지로 차량 진입하는 것도 용이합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차량 통행이 꽤 많아요. 어, 이 이 차선 도로 바로 앞쪽에는 평화로라고 하는 아, 육 차선에서 칠 차선 정도 큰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로 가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 이 평화로에서 평화로로 가는 도로가 어, 이 앞에 쪽에 있는데 이 토지에서 한 이십 미터 정도 될까요? 걸어서 일 분 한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토지 입구 쪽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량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요. 어, 차량이 이렇게 들어왔다는 게 보면 입구 쪽도 이렇게 토지하고 도로하고의 높낮이가 거의 없다. 그래서 차량 진입이 물론 가능하다. 어, 아까 저기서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보여드리지 못해서 같이 보여드리면 토지 안에는 이렇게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현재는 지금 이렇게 비어있는 토지로 있기 때문에 명도도 물론 바로 가능합니다. 음, 앞에 있는 이 이 차선 도로의 경우에는 어, 애월에서 조천을 잇는 애조로와 그리고 이호해수욕장으로 가는 도로, 그 도로를 이제 그, 어, 이호해수욕장하고 어, 이 애조로를 잇는 이 차선 도로가 바로 앞에 있어서 차량 통행이 물론 좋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한라산 view도 나오는 토지, 그리고 어, 토지 건물, 아, 토지 주변에 건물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건축을 하실 때는 주변에 빽빽한 그런 건물촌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한적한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심지어 토지 입구 쪽으로 오니까 view가 더 좋네요. 저쪽에 이렇게 오름 view가 제 한눈에 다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잘 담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현재 건물을 짓지 않았을 때도 이 정도의 view가 나오는데 건물을 지으면, 어, 좀 더 좋은 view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현재는 자연 녹지 지역이고요. 어, 지금 이 토지 앞에 이 도로 쪽에, 어, 엄청 큰 비밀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문의드리면, 어, 제가 자세하게 안내드리고요. 어, 정말 좋은 호재이기 때문에 이거 투자성으로 사셔도 정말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 이제 편집해서 제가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음, 그 내용도 참고 부탁드리고 관련된 내용은 유선상으로도 안내 드릴 테니까 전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